많은 시간이 아니더라도 주님 앞에서 온전하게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짧은 시간을 살아도 주님 앞에서 떳떳한 시간이면 좋겠습니다. 오늘이 그랬으면 좋겠고 이번 한 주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뭐라 하던 상관없이 내가 주님 앞에 떳떳한 시간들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들 눈치 보느라 주님 앞에 떳떳지 못한 사람들보다 사람들 눈치 안 보고 조금 비난받더라도 주님 앞에 떳떳한 것이 온전한 것인 줄 믿사오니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은 저희가 초하루 기도회로 모이려고 합니다. 온 교우들 열심히 한번 다시 모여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하는데 하나님 마음 모아주시고 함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 한몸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갈라디아서 이 장 말씀 봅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신앙생활에 대한 이야기 같이 나누도록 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이십 절 한 절이니까요. 신약성경 삼백사 페이지 여간에 있습니다. 이 장 이십 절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아멘. 지난주 금요일날 갈라디아서 이 장 말씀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 장의 결론이 되는 말씀이기도 해요. 믿음에 대한 이야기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이거든요. 갈라디아 교회도 마찬가지로 고린도 교회처럼 사도에 대해서 검증해라 라고 계속 얘기를 받고 있어요. 한 번 더 묵상하고 있는데 이건 조금 더 다른 의미로 접근이 가능할 것 같아서 내가 누군가에게 의심받을 때 라는 전제로 질문을 해봐요. 누군가에게 나의 신앙이 잘못됐다고 의심받을 때, 나의 신앙이 바른지에 대한 질문을 받을 때 나는 어떻게 대답할 수 있는가? 무엇으로 증언할 수 있는가? 안타깝지만 믿음은 어, 표출되는 것들이 거의 없어요. 증명할 수 있는, 무슨 뭐 상처가 났어요 그러면 상처 났는데 보여주면 되는데, 이거 믿음은 도대체 어떻게 증명해야 되는 건가? 이 질문 한번 해보면서 같이 묵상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는 다음과 같은 것이 문제가 됐다고 얘기했어요. 바나바와 디도 그리고 바울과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간 게 문제였어요. 예루살렘에 올라간 거는 여러 번의 경우가 있었습니다. 베드로 만나러 간 적도 있었고요. 그리고 공개, 소위 이제 구제, 헌금 전달하러 간 적도 있었고요. 그리고 어떤 적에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많이 전파돼서 사람들이 많이 예수를 믿게 됐는데 이게 바른 방법인가? 라는 질문을 던져지게 돼서 그것 때문에 방문한 적도 있었어요. 근데 오늘 본문의 예루살렘 방문은 그 마지막 말씀드린 그 본문으로 얘기를 해요. 이게 누구를 도와주기 위해서 예루살렘 방문한 거나 베드로를 만나러 간 게 아니라 예루살렘에 간 이유는 지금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이 이방인들에게 이렇게 전하는 게 맞는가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하러 올라간 장면으로 사람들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하고 보시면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그게 십사 년 후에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장 일 절로 가보죠. 이 장 일 절 읽어봅니다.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더니, 이게 아마 첫 번째 방문은 아니라는 게 확실하고요. 두 번째나 세 번째 방문인데 누구랑 갔냐면 바나바와 디도랑 같이 갔대요. 그런 거 보면 일 차 선교여행 다음이 분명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차 선교여행을 출발할 때 바나바랑 싸워서 헤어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바나바랑 동행한 걸 보면 일 차 선교여행 전후, 그러니까 예루살렘 종교회의에 들어갔을 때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때 같이 갔던 게 바울과 바나바만 간 게 아니라 디도도 같이 갔대요. 그게 주목해야 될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디도에다가 줄쳐놓고 같이 가봅니다. 디도라는 제자가 생겼던 거고요. 디도라는 동행자가 생긴 건데, 근데 중요한 것은 그곳에 올라가서 한 일이 무엇이냐예요. 이 절 말씀에 이렇게 돼 있죠. 같이 읽어볼까요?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매라. 여기서 줄쳐놔야 될 게 유력한 자라는 부분입니다. 디도를 데리고 올라가서 만났던 사람들은 유력한 자들이래요. 유력한 자들은 누굴 얘기한다고 그랬죠? 지난주에 사도들 얘기한댔죠. 그 사도들을 만나고 왔는데 이게 오해의 소지가 생겼던 거야. 거봐, 거봐, 넌. 넌 사도들보다 못났으니까, 사도들보다 못하니까 사도들에게 보고하러 간 거 아니야? 라고 사람들에게 일러줬던 거죠.
그러니까 너는 사도라기보다는 사도에게 아직 배움이 필요한 사람, 그 사람이 너잖아 라는 오해가 생겼던 겁니다. 그러자 사도 바울이 그거에 대한 오해를 불식시키는 게 이 말이에요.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존칭을 쓰고 그들을 존대하며 그들을 만난 것이 아니라 내가 일반 사람들 만나듯이 이렇게 만나고 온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들과 내가 그 계급이 다른 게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삼 절 말씀이 그 증표라고 얘기하는데 삼 절 말씀 읽어봅니다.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라고 되어 있네요.
헬라인.
그치? 아까는 디도라고 했다가 헬라인이라고 밝힌 이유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않았대요. 그건 무슨 말이에요? 사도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던 디도가 복음을 당당하게 전하며 사도들에게도 그리고 복음을 받아들인 이에게도 스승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데 그도 할례를 안 받았다라는 얘기예요. 그 말은 뭘까요? 율법이 복음과는 상관없어 라는 얘기하는 거죠. 아니, 할례를 받고 안 받고가 무슨 상관이야, 복음을 전하는데. 그래서 내가 지금 너희에게 보여줬잖아, 디도라는 사람을. 얘는 할례도 안 받았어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만일에 베드로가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이라면 내가 어떻게 무서워서 디도를 할례도 행하지 않고 데려갔겠냐? 내가 할례를 행하지 않고 디도를 당당하게 데려갈 수 있는 것은 내가 그에게 보고하러 가고 베드로가 시키는 대로 내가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 이런 사람이기 때문이다 라고 증명해내는 장면이 다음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팔 절이죠. 팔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다고.
이방인에게.
베드로는 할례자의 사도일 뿐이고 나는 무할례자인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은 거를 난 이렇게 증명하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힌트가 하나 있네요. 내게 믿음이 있다. 내 믿음이 의심받고 있다라고 얘기할 때 그 의심받은 믿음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보이네요. 그게 뭘까요? 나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새로 태어난 사람이죠.
아멘.
나로 말미암아 누군가 믿음으로 태어난 사람의 신앙이 건강하다면 내 신앙이 건강하다는 거죠.
아멘.
근데 만일에 내가 가리킨 사람, 내가 추대하는 사람, 내가 추천한 사람이 믿음으로 영 불편해. 아이, 저거 믿음 잘못된 거 보니 스승이 뻔하네 라고 얘기하면 아하 라고 알아들어야 된다는 거죠. 뭐라고? 저건 믿음 잘못된 사람이네. 우리 성도들이 이번 주에 여수에 놀러 갔어요. <laughs> 한 일곱 가정이 같이 놀러 갔다 왔대요.
금토일 갔나 토요일 월 갔나 이렇게 간 것 같아요. 어쨌든 갔는데 주일 껴서 갔어요. 가면서 주일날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대요. 감사하죠. 휴가까지 가서 무슨 예배를 드리겠다고 하는지 <laughs> 예배 드리겠다니 그것도 고마운 거라. 그래서 이제 예배 어디서 드릴까 그러는데 돌산이라는 동네에 갈릴리 교회라는 예쁜 교회가 있어요. 어, 세계 정원 백선에 들어간 교회야. 정원이 너무 예쁘게 기역자 예배당이라고 그러죠. 기역자로 생긴 예, 돌담 예배당인데 그 돌담 예배당 주변으로 목사님이 한 사백 수 정도의 나무를 심으셨어요. 한 십칠 년 목회하셨는데 그분이 언제 내려가셨냐면 제가 전라도에서 목회하면서 올라온 그때 내려오셨어요. 이게 지금 한 십칠 년 된 거죠. 그때 처음 내려오셔서 거기 담임으로 오셨고 저는 이제 서울로 올라오게 됐는데 굉장히 그 학, 박식한 학자세요. 그러니까 번역일 많이 하시는 분이세요. 근데 이제 여수에 내려가서 이제 목회하면서 번역일을 하시는 분인데 그 메시지 섬김이라고 유진 피터슨의 책 그거 번역하신 분이세요. 굉장한 학자죠. 근데 그분이 나무 가꾸는 걸 그렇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예쁘게 정원도 가꿨고 뭐 정원도 이쁘지만 목사님에 대한 신뢰가 있어서 그 교회를 좀 추천을 했어요. 그때 이제 어저께 예배를 드렸나 봐요. 그래서 어제 지경구 집사님이 전화가 오셨는데 아주 너무 좋아서 막 저한테 자랑을 너무 하면서 전화했더라고요. 그래서 어. 근데 여기서가 문제였어요. 문제가 아니라 감사죠. 그게 제가 너무 좋은 거예요. 어떤 일이냐면 달리 말하자면 이런 표현인 거죠. 우리 교인들이 남의 교회 가서 예배 드렸단 말이에요. 옛날 같아서 화낼 일이죠. 어디 주일날 어디 가. 감히 주일을 빼고. 그리고 또 하나는 남의 교회에서 예배 드리고 나서 그 목사님 너무 좋다, 그 교회 너무 좋다 자랑하면 이건 화가 나야 될 일 아닌가 원래? 그냥 생각해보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근데 내가 기분이 좋더라는 거는 그들의 마음이 느껴졌기 때문에 예배 드리고 나오는 사람들의 마음이 너무 좋은 거예요. 아이 그래서 이제 지경구 집사님하고 이제 같이 가신 분들하고 이제 통화 쭉 하고 그리고 끊고 나서 감사 인사를 드렸어요. 거기 갈릴리 교회 목사님께 많이 시끄러우셨죠? 그러고 <laughs> 좀 시끄러운 사람들이 많이 가서 좀 시끄러웠을 텐데 괜찮으셨어요? 그랬더니 너무 즐겁고 감사했다고. 그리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꼭 한번 목사님도 내려오시라고. 아직 목사님 얼굴을 아직 못 뵀어요. 그래서 이제 얼굴 뵈러 한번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행복했던 이유가 있죠. 두 가지였죠. 제가 믿고 맡길 수 있는 목사님이었다는 거고, 제가 믿고 보낼 수 있는 성도였다는 거죠. 그리고 자신이 있었던 거죠. 그들이 갔을 때 내 얼굴에 먹칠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 대해서 기분 좋은 소문을 내줄 걸 믿기 때문이고, 그 목사님을 만났을 때 우리 성도들이 만나고 나서 에휴, 목사님 추천한다는 교회가 어떻게 이 모양이냐라는 말이 나오는 게 아니라 가봤더니 너무 좋아요라고 말할 수 있는 서로 간의 믿음이 형성된, 더 정확히 말하면 그 믿음을 증명할 수 있는 사람들의 만남이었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바나바, 바울, 디도라는 사람이 믿음의 증표였던 거죠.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에게 양목사를 추천하는 데 있어서 거리낌이 없고 불편하지 않고 자랑스러워야 되고요. 제가 여러분을 어디다가 믿음 생활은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추천할 때 그것이 당당해야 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사람들이 생각할 때 비난할 수도 있어요. 근데 앞서 기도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의 비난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하나님 앞에 떳떳하면 된다는 거죠. 아니, 누가 뭐라든 간에 나는 하나님 앞에 당당한데 뭐. 누가 뭐라든 내가 하나님 앞에 당당해서 떳떳해서 그 신앙에 올곧게 서 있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천거하고 만날 수 있는 사람들, 믿음의 증표가 되는 사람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믿음을 어떻게 갖게 됐는지에 대한 증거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 됩니다. 그걸 읽어볼까요? 이 장 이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우리가 너무 암송해서 잘 아는 구절인데, 내가 이렇게 당당할 수 있는 이유는 내가 죽었거든 이란 표현이에요. 아, 내가 내가 살아있으면 내가 어떻게 자랑하겠냐. 나는 그리스도 안에 죽었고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살았으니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당당할 수밖에 없어. 나는 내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나만 있기 때문이야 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믿음이다 라고 정의하고 있죠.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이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너의 믿음이 무엇이냐 라고 물을 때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그리스도 안에 사는 것이 나의 믿음이다 라고 증명할 수 있기를 바라고, 무엇보다도 너의 믿음은 뭐냐 라고 얘기할 때 내 아들 보면 알아, 나하고 같이 있는 저 성도 보면 알아 라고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에 대해서 한번 묵상을 해봅니다. 누군가 물어볼 수 있습니다. 넌 믿음이 있니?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니? 그 믿음이 너에겐 무엇이라 말할 수 있니? 라고 물어본다면 그 믿음에 대해서 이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내가 그리스도 안에 죽었다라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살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내 믿음을 증명하는 증표는 사실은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임을 내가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가 성도들을 마음껏 소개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내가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소개받을 수 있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은 부목사님 가정이 우리 교회로 휴가를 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물놀이를 하며 하루를 보내게 될 텐데, 어린 자녀들뿐만 아니라 오랜 목회로 지쳐있는 그 몸의 육신이 피로를 풀고 갈 수 있는 좋은 시간 되게 하시고 안전 또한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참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갑니다.
아멘.